안녕하세요. 속궁시니어입니다. 오늘은 우리 집을 따뜻하게 바꿔줄 소식, 2025년 노후주택 리모델링 지원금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집도 너무 오래돼서 수리해야 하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엄두가 안 난다. 이런 분들 정말 많죠. 창문은 바람이 쌩쌩 들어오고 보일러는 고장 나기 직전이고 벽지는 갈라지고. 그런데 수리 견적을 받아보면 수천만 원씩 나와서 포기하게 됩니다. 하지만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정부와 각 지자체가 노후주택 리모델링 지원 사업을 대폭 확대하고 있어요. 2025년에는 예산도 늘고 지원 범위도 넓어졌고 신청 절차도 간소화되었습니다. 2026년에도 계속해서 이어지는 지원이니 미리 준비하셔서 2026년에 바로 신청하세요. 이제는 조건만 맞으면 누구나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오늘은 2025년 현재 실제 시행 중인 지원 내용을 서울, 경기, 부산, 농촌형으로 나눠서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실제 신청 방법, 필요 서류, 자부담, 비용, 승인까지 걸리는 기간, 공사 진행 과정까지 자세히 다뤄드릴게요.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우리 집도 새 집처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서울입니다. 서울은 크게 두 가지 사업을 함께 운영하고 있어요. 안심집수리 융자이자 지원 사업과 안심집수리 보조 사업입니다. 두 가지를 동시에 신청할 수도 있으니 본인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융자 지원 사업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지원 대상은 사용 승인 후 20년 이상 된 저층 주택입니다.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다세대주택, 연립주택이 모두 포함됩니다. 아파트가 아닌 일반 주택이라면 대부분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금액은 최대 6천만 원까지 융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6천만 원이면 웬만한 집수리는 다 할 수 있는 금액이죠. 이자율은 연 0.7%입니다. 요즘 시중은행 대출금리가 5% 넘는 것을 생각하면 거의 무이자 수준입니다. 차이가 정말 큽니다. 상환기간은 3년 거치 10년 균등분할 상환입니다. 쉽게 말하면 공사비를 빌려서 고치되 이자는 서울시가 대부분 대신 내주는 제도예요. 실제로 계산을 해볼까요? 6천만 원을 빌리면 3년 동안은 이자만 매달 3만 5천 원 정도 내면 됩니다.
그리고 3년 후부터 10년간 원금을 나눠 갚으면 되는데 월 상환액은 약 50만 원 정도입니다. 지원 항목은 단열창호 교체, 외벽 및 지붕 보수, 수도 및 전기 배관 교체, 보일러 교체, 화장실 및 주방 개선 등 주거 기본 개선에 필요한 거의 모든 공사가 포함됩니다. 도배나 장판 같은 간단한 공사도 포함되니 부담 없이 신청하세요. 다만 확장 공사나 증축은 안 됩니다. 기존 집의 성능을 개선하는 것만 지원하는 거예요. 두 번째, 보조금 지원 사업입니다. 서울시 전역 10년 이상 된 저층주택 중에서 특정 조건을 만족하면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융자와 달리 갚지 않아도 되는 돈이니 더 좋죠. 대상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중위소득 이하인 주거 취약 가구가 거주하는 주택입니다. 공사비의 80%를 지원받고 최대 1,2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주거 취약 가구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중증 장애인, 65세 이상 고령자, 다자녀 가족, 한부모 가족, 다문화 가족을 말합니다. 이 중 하나에만 해당되어도 신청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공사비가 1,500만 원이면 1,200만 원을 지원받고 본인은 300만 원만 부담하면 됩니다. 둘째, 반지하 주택입니다. 공사비의 50%, 최대 600만 원을 지원받습니다. 침수 방지를 위한 차수판 설치, 배수펌프 설치 등을 우선 지원합니다. 2022년과 2023년 집중호우로 반지하 침수 피해가 많아서 서울시가 특별히 신경 쓰고 있습니다. 셋째, 불법 건축물 기준이 해소된 옥탑방입니다. 공사비의 50%, 최대 1,200만 원을 지원받습니다. 넷째, 주택성능 개선 지원구역 내 20년 이상 된 주택입니다. 공사비의 50%, 최대 1,200만 원을 지원받습니다. 지원 내용은 단열공사, 방수공사, 창호 교체, 설비 교체, 안전시설 등입니다. 침수나 화재 방지 같은 안전시설도 지원되고 내부 단차 제거나 안전 손잡이 설치 같은 편의시설도 가능합니다. 특히 어르신들이 사시는 집은 안전시설이 정말 중요합니다. 신청은 서울시 집수리.com 홈페이지나 자치구 담당 부서에서 매년 2월부터 4월경에 접수합니다. 신청 후 심사를 거쳐 대상자로 선정되면 공사업체를 직접 선정하거나 지자체 추천 업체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공사 기간은 보통 2주에서 한 달 정도 걸리고 공사 완료 후 지자체에서 확인 검사를 나옵니다. 다음은 경기도입니다. 경기도는 2025년부터 소규모 노후주택 집수리 지원 사업을 크게 확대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전 도민을 대상으로 한다는 점입니다. 서울이나 인천이 취약계층 중심인 것과 달리 경기도는 단독주택을 보유한 모든 도민이 신청할 수 있어요. 소득 기준이 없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물론 취약계층은 더 많은 혜택을 받지만 일반 가구도 충분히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원 대상과 금액을 보겠습니다. 첫째, 20년 이상 노후 단독주택입니다. 최대 1,200만 원까지 지원받습니다. 둘째, 15년 이상 된 30세대 미만 소규모 공동주택의 공용시설입니다. 최대 1,600만 원까지 지원받습니다. 계단이나 복도 같은 공용 부분의 보수 공사를 지원하는 거예요. 셋째, 세대 내부가 열악한 경우 내부 수리도 지원합니다. 최대 500만 원까지 지원받습니다. 자부담은 10%입니다. 예를 들어 1,200만 원 지원을 받으려면 본인은 133만 원만 부담하면 됩니다. 취약계층은 자부담 없이 100% 지원합니다. 집수리 공사는 지붕, 외벽, 단열, 방수, 설비 등이 중심입니다. 반지하는 침수 방지시설인 차수판 설치, 배수펌프, 방범창, 교체 등을 우선 지원합니다. 어르신 주택은 미끄럼 방지 바닥재, 안전 손잡이, 문턱 제거, 비상벨 등 안전시설을 우선 지원합니다. 경관 개선 공사로 담장 철거 후 주차장 조성도 가능합니다. 신청은 시 군청 건축과 또는 도시재생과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시 군마다 예산이 다르고 대부분 1월부터 3월에 접수 후 조기 마감되니 서두르세요. 신청 시 건축물대장, 주민등록등본, 견적서가 필요하니 미리 준비하세요. 건축물대장은 정부24에서 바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부산입니다. 부산은 2025년부터 빈집 정비에 특별히 집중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자치구와 합동으로 빈집을 대대적으로 정비하고 있습니다. 사업비 부담으로 철거가 어려웠던 고지대, 골목길 등에 위치한 폐가 철거를 위해 철거비와 리모델링 비용을 최대 2,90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빈집이 방치되면 주변 환경도 나빠지고 안전사고 위험도 있어서 부산시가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빈집을 리모델링 후 주변 시세 반값으로 임대하는 햇살 둥지 사업도 있습니다. 노후 공동주택 30년 이상 경과한 주택은 사업비 전액 1,800만 원을 지원받고 5년간 반값으로 임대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주변 전세가가 2억 원이면 1억 원에 임대하는 거죠. 집 소유주는 수리비를 받고 세입자는 저렴하게 살 수 있으니 서로 윈윈입니다. 신청은 구청 주거복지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은 농촌 지역입니다. 농촌은 두 가지 사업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농림축산식품부가 시행하는 농촌주택 개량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농촌 지역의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해 농촌주택을 개량하거나 신축할 때 비용을 저금리로 융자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대상 지역은 읍 면지역입니다. 그리고 동지역 중 주거상업 공업지역을 제외한 지역입니다. 신청 자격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농촌 지역에서 본인 소유의 노후 불량주택을 개량하고 거주하려는 자. 둘째, 농촌 지역에 거주하는 무주택자로서 농촌주택 개량 사업으로 건축한 주택에 거주하려는 자. 셋째, 도시지역에서 농촌지역으로 이주하려는 자로 융자 대출. 신청일 이전까지 도시지역의 주택을 처분하고 전입신고를 완료한 자입니다. 귀농 귀촌을 준비 중이시라면 꼭 활용하세요. 도시에서 농촌으로 이주하는 분들에게도 문을 열어놨습니다. 대출 한도는 연면적 150제곱미터 이하 단독주택 기준으로 이렇습니다. 신축, 개축, 재축 포함은 최대 2억 원에서 2억 5천만 원입니다. 증축, 대수선, 리모델링은 최대 1억 원에서 2억 원입니다. 정말 큰 금액이죠. 대출금리는 고정금리 연 2.0%입니다. 청년, 만 40세 미만일 경우 1.5% 고정금리가 적용됩니다. 시중은행 대출금리가 5% 이상인 것을 생각하면 정말 파격적인 조건입니다. 2억 원을 빌려도 이자가 연 400만 원이니 부담이 적습니다. 상환 조건은 1년 거치 19년 또는 3년 거치 17년 분할 상환입니다. 예를 들어 2억 원을 빌려서 1년 거치 19년 분할 상환을 선택하면 1년간은 이자만 월 33만 원 정도 내고 그 후 19년간 원금과 이자를 함께 납부하면 월 100만 원 정도입니다. 무주택자는 토지 구입비로 660제곱미터 이내 구입 시 신축에 한정하여 7천만 원을 추가 융자 받을 수 있습니다. 땅이 없는 분들은 땅 사는 비용도 지원받을 수 있어요. 취득세 감면과 지적 측량 수수료 할인 혜택도 있어서 세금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 사업입니다. 2025년 기준 집수리 단가는 1,200만 원이고 30년 이상 주택은 자부담 20%입니다. 지원 항목은 지붕, 외벽, 화장실, 부엌, 단열 등입니다. 농촌주택 개량 사업은 읍면사무소에서 2월에, 취약지역 사업은 지자체에서 4월경에 신청받습니다. 지금까지 지역별 지원 내용을 알아봤습니다. 이제 실제 신청 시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사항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 위주로 말씀드릴게요. 첫째, 중복 지원 제한입니다. 대부분의 사업은 다른 공공사업으로 집수리 예산을 지원받고 5년이 지나지 않으면 신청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단독주택 집수리 지원 사업, 햇살하우징, 중증장애인 주택개조 사업, 수선유지급여 등을 받았다면 5년 후에 다시 신청 가능합니다. 둘째, 공사 전 신청 필수입니다. 모든 사업은 공사 전에 신청해야 합니다. 공사가 완료된 후에는 지원받을 수 없으니 주의하세요. 이미 공사를 시작했거나 완료한 경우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꼭 공사 전에 신청하세요. 셋째, 주택 조건 확인입니다. 주택 연수, 면적, 용도 등의 조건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다세대주택, 다가구주택, 다중주택, 농어촌 민박 등 숙박시설은 대부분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본인이 실제 거주하는 주택이어야 합니다. 넷째, 임대 중인 주택도 가능한가요? 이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 기본적으로 본인이 거주하는 주택이 원칙이지만 일부 사업은 임대주택도 가능합니다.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공사 후 일정 기간 저렴하게 임대하는 조건을 달기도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해당 지자체에 문의하세요. 다섯째, 필요 서류 준비입니다. 일반적으로 필요한 서류는 이렇습니다.
신청서, 건축물 대장 또는 등기부 등본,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견적서 및 공사계획서, 소득증빙 서류입니다. 세부 서류는 각 지자체마다 다르므로 신청 전 반드시 확인하세요. 건축물 대장은 인터넷 정부24에서 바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여섯째, 신청 시기입니다. 대부분의 지원 사업은 예산 한도가 있어 선착순으로 마감됩니다. 일반적으로 1월부터 4월 사이에 신청을 받으니 매년 연초에 해당 지자체 홈페이지나 담당 부서에 문의하세요. 늦으면 예산 소진으로 탈락할 수 있으니 서두르세요. 일곱째, 공사업체는 어떻게 선정하나요? 대부분 본인이 직접 업체를 선정합니다. 다만 경기도 같은 경우 지자체에서 추천 업체 명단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반드시 2-3곳 이상 견적을 받아보고 비교하세요. 가격도 중요하지만 업체의 신뢰도도 중요합니다. 여덟째, 공사 중 추가 비용이 발생하면요? 공사 중 구조적 문제 등이 발견되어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지원금을 초과하는 금액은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사전에 꼼꼼히 점검하고 여유 있게 예산을 잡으세요. 아홉째, 공사 후 관리 감독은 어떻게 되나요? 공사 완료 후 지자체에서 현장 확인을 나옵니다. 신청한 내용대로 공사가 완료되었는지 점검합니다. 부실 시공이 확인되면 재시공을 요구하거나 지원금 환수 조치가 될 수 있습니다. 열째, 다른 주택을 소유하고 있어도 되나요? 이 부분은 사업마다 다릅니다. 서울, 경기는 1주택자도 가능합니다. 농촌주택 개량 사업은 원칙적으로 무주택자이거나 개량하려는 주택만 소유해야 합니다. 다만 도시주택을 처분하고 이주하는 경우는 예외입니다. 11번째, 승인까지 얼마나 걸리나요? 신청 후 심사 기간은 보통 2주에서 한 달 정도 걸립니다. 대상자로 선정되면 바로 공사를 시작할 수 있고 공사 기간은 2주에서 한 달입니다. 그러니까 신청부터 공사 완료까지 빠르면 한 달, 보통 2달 정도 걸립니다. 오래된 집이라고 해서 불편함까지 오래될 필요는 없습니다. 정부의 리모델링 지원금은 그저 집을 고치는 돈이 아니라 더 따뜻하고 안전하게 살기 위한 투자입니다. 특히 추운 겨울이 오기 전에 신청하시면 올해 안에 따뜻한 집에서 겨울을 보낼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서울은 융자와 보조금 이중 지원으로 최대 6천만 원 융자에 1,200만 원 보조금까지 가능합니다.
경기도는 전 도민 대상으로 최대 1,600만 원까지 보조금을 지원하며 자부담은 10%입니다. 부산은 빈집 정비에 집중하여 최대 2,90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농촌은 융자 중심으로 최대 2억 5천만 원까지 저금리 융자가 가능합니다. 주요 연락처입니다. 서울은 서울시 집수리닷컴 홈페이지, 전화번호는 120번 다산 콜센터입니다. 또는 자치구청 주거복지과로 문의하세요. 경기는 경기도청 도시재생과, 전화번호는 031-8008-4770번입니다. 또는 시 군청 건축과로 문의하세요. 부산은 부산시 도시재생정책과, 전화번호는 051-888-3281번입니다. 또는 구청 주거복지과로 문의하세요. 농촌은 읍 면사무소 또는 시 군청 건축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콜센터는 1577-8339번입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주거 환경 개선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신청하실 때는 꼭 해당 지자체에 전화해서 최신 정보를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우리 집에도 새로운 봄이 오길 바랍니다. 속궁 시니어가 항상 응원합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해당 지자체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본 정보는 2025년 10월 기준이며 변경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